안녕하세요, 고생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100을 잡는 방법. 실전에서 이런 모양이 나왔다면은 거의 잡는 거를 포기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잡는 수가 있습니다. 절묘한 수를 찾아야 되는데요. 과연 어떤 절묘한 수가 있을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찌르고 들어가는 수는 이어주지 않죠. 막아가지고 요 형태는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건 안 되고요. 그러면은 한 칸 더 들어갈까요? 막고 이거 먹여쳐야 되는데, 아, 살았죠. 이쪽에 사는 수 맛보기로 이것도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한 칸 더 들어가는 수는 이건 말이 안 되고요. 젖히는 수는 어떨까요? 막는 순간에 여기 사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안 돼 보이죠? 예, 이거 안 됩니다. 그러면 치중? 예, 여기는 뭐 요 자체로 살아있네요. 요 자체로. 그럼 안 됩니다. 그럼 도대체 어디를 둬야 될까요? 이건 택도 없고, 그러면 마지막 한 군데 바로 여기입니다. 아, 이 백을 잡으려고 하는데 여기를 둔다? 그럼 백이 한번 이제 막는 수는 어떨까요? 막았을 때 여기서 잘해야 됩니다. 젖히는 수는 살아요. 그래서 여기서 먼저 먹여치기를 합니다. 먹여치기 하면은 따면은 이게 궁도가 상궁도가 돼서 죽습니다. 그래서 백도 따질 않고 여기서 이렇게 뻗을 것입니다. 이때 잘해야 돼요. 여기서 따도 안 되죠? 이렇게 뻗어도 안 됩니다. AB로 살아요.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기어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백이 따면 네, 이것도 상궁도죠. 이쪽을 막으면 이쪽을 나가고요. 죽었죠? 그래서 그러면 여기는 안 되고, 여기 막는 수는 이거는 여기를 젖히고요. 여기 막으면 여기 치중으로 죽죠? 그럼 안 맞고 이쪽을 막으면 어떨까요? 이때 잘해야 돼요. 여기서 단수 치는 수는 무조건 패를 버티죠? 여기서는 이렇게 먹여치면 간단하게 잡을 수가 있죠. 그러면 여기서 가장 어려운 게 이제 흑이 이렇게 치중 왔을 때 백이 이쪽을 뻗습니다. 아, 이 수가 또 문제인데 여기서 이런 수는 안 됩니다. 살아요. 여기서 또 한 번 이렇게 기어나가는 수를 찾아내야 돼요. 아, 요 두 방입니다. 요 두 방. 묘한 두 방이죠. 그럼 백이 여기서 이쪽 막는 수는 먹여쳐서 죽었죠. 살 길이 없습니다. 그러면 뻗음.
그러면 이쪽을 두면 이렇게 치중해서 또 죽고요. 근데 둘 곳이 없네요. 예, 이렇게 나가니까 둘 곳이 없어요. 안 되겠죠? 그래서 일단 첫 수를 여기 찾아내고 백이 가장 어려운 수 요거 요 수를 두면은 이렇게 기어나가는 수까지 아시면은 백을 완벽히 잡는 묘수가 되겠습니다. 요 두 방을 아셔야 됩니다. 좀 어렵죠? 이렇게 해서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